안녕하세요. 하우스빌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에 위치한 선분양주택을 소개합니다. 현재 영상에 보이는 필지에 동일한 구조로 추가 시공 예정이며 시공기간은 약 3개월, 기본 시공 분양가 2억 8천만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대지면적 약 162평, 건축면적 29평, 목조주택 단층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평지 정남향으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기반시설로는 개별정화조, 상수도인입, LPG 벌크를 운영 중이며 지상주차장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실내구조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눌러주시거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